숨바꼭질 할까?
네.
숨바꼭질?
숨을까?
숨을까?
네.
그럼 로아가 우리 삼촌을 찾는 거야?
꼭꼭 숨어 물까 꼭꼭 숨어 물까 꼭 숨어 물까.
보면 안 되죠?
보면 안 되지.
보면 안 돼.
꼭꼭 숨어 못 찾는다.
아, 뭐야?
안 되지, 잠깐.
보면 안 되지.
10초.
10초.
다 보고 있어.
어떻게 숨어? 다 보고 있는데. 그럼 이렇게 하는 건가 그냥?
정말 못 숨는다 이 친구.
아까도 거기 있었잖아.
진짜 못 숨어. 아, 진짜.
찾았다! 찾았다!
와!
따라와.
따라와?
삼촌부터 찾아보자.
개그맨들이 이런 거 잘해요.
저 뭔데? 저 뭔데? 뭐야? 어디 있어? 아.
아, 이런 거 못 찾아, 의외로 못 찾아.
아, 어떻게 못 찾아?
그런가?
어딨지?
찾았다!
와!
로아 잘 찾네.
이번 삼촌 둘로 해봐.
아, 삼촌이 술래하래요.
삼촌 술래? 로아 숨을 거야?
응. 로아야.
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보인다.
로아 다 숨었습니다. 로아 어디 있을까? 로아 어디 있을까?
로아.
맞아, 알려줘요. 꼭 알려줘.
아하.
로아는 잘하나 했더니.
로아야, 숨어 있어야지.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.
나오면 어떡해, 재미없게.
안 나왔던
거짓말을 못하는 거야.
룰을 잘 몰라요.
사실.
룰 파괴자야.
아, 애들은 순수해.
내가 모른 척 해야 되는 거지?
근데 이럴 때 모른 척 해야 되는 거야?
응.
어딨나, 로아. 아, 깜짝이야. 아, 깜짝이야. 거기 꿈에도 몰랐네.
아, 그런 리액션이구나.
또.
또 하래.
깜짝이야. 깜짝이야.
아, 깜짝이야.
아, 진짜 놀랐네. 아!
너무 잘 놀아줬다.
아, 이제 알았어.
깜짝 놀랐지?
엄청 놀랐어.
깜짝 놀랐어.
야, 애썼다 진짜.
그러게요. 고생했네요.
아!
그치, 저거 30분도 더 할 수 있지. 최선을 다해서 놀아준다.
저 가림막을 없애든가 해야 할 것 같은데.
성광이 그래도 열심히 한다. 진심으로 끝까지 해주잖아, 그래도.
봐, 제가 잘 놀아주니까 제일 좋아해.
너무
애들은 정확해요.
그렇네.
그래서 애들이 나를 별로 안 좋아해.